한 명만 걸려라는 이제 그만. 이제 내가 조건 보고 고르는 시대입니다. 전화 폭탄 걱정 마세요. 예약된 시간에만 통화합니다. 연락만 받아도 20% 포인트 적립. 그냥 되는 거예요. 수수료도 없고 포인트까지 손해볼 게 없는 매매입니다. 수수료, 이전비, 정비비까지 눈 깜짝하면 500만 원. 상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팝니다. 그 피해 결국 차주가 떠안습니다. 그냥 맡기면 편하긴 하죠. 하지만 손해는 늘 따라왔습니다. 내 차 설명은 내가 하는 게 가장 정확하죠. 요즘은 상사도 직거래도 같이 올리는 게 정답입니다. 믿을 수 있는 중고화물차 직거래, 차주 중심의 차주인닷컴에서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차주인닷컴으로 매물 등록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